자, 반갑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러분들이 어느 수업보다도 정말 관심 있어 할 그런 주제입니다. 사진 보이죠? 바로 코어 근육 운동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복근 운동입니다. 복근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알려주고 실제로 같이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되죠? 여기서 잠깐, 코어 근육은 무엇일까요? 코어는 핵심이란 뜻입니다. 이미 다 아시죠? 문자 그대로 우리 몸의 중심부를 구성하고 지탱하는 핵심적인 근육이 코어 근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옆에 있는 이 사진 보이시죠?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무슨 사진일까요? 몸짱 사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몸이 지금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안타깝게도 체지방이 가려져 있을 뿐이죠. 코어 근육은 보시다시피 이제 복근, 둔근, 허리나 이제 골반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이 어떤 몸의 중심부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복근은 코어 근육의 일부분이에요. 하지만 반드시 단련을 시켜줘야 되는 그런 부위입니다. 단련시켜주면 보기에도 좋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총 8가지의 복근 운동을 보게 될 텐데요. 하나씩 봅시다. 자, 먼저 side foot crunch 동작 보이시죠? 여기는 복근 측면부하고 상단부를 단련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보면 기본 자세, 앞으로 무릎을 세우고 누운 자세를 기본 자세라고 부르겠습니다. 알겠죠? 기본 자세. 보면 기본 자세에서 한 손을 뻗어서 한쪽 발끝에 닿게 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보면 머리가 땅에 닿지 않죠? 힘들다고 머리를 땅에 닿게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럼 복근 많이 안 먹습니다. 뒤통수가 땅에 닿지 않게 꼭 기억해 주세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이 이제 alternative crunch입니다. 이거는 복근 역시 상단부하고 측면부 두 군데를 타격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아까 얘기한 기본 자세에서 머리 뒤에 깍지를 낍니다. 그리고 팔하고 다리를 반대쪽으로 교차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동작이 끝날 때까지 머리는 보다시피 바닥에 닿지 않아요. 그리고 더 어렵게 하고 싶으면 지금 저 움짤에서는 발이 땅에 닿죠? 근데 발을 땅에 닿지 않게 하고 끝까지 한번 이 동작을 해봅니다. 그럼 정말 어려워요. 각 운동들은 20회씩만 할 거예요. 원래는 한 30회씩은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힘드니까 20회씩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side foot crunch, alternative crunch 두 개를 하고 30초를 쉽니다. 30초. 30초 쉬고 나서 그 다음 자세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through crunch입니다. Leg through crunch는 이제 몸의 상부를 또 많이 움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복근의 상단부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자세에서 양팔 모으고 그 다음에 양쪽 허벅지 사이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자세 자체는 참 쉽죠? 그쵸? 역시 머리가 땅에 닿지 않고, 그리고 시선은 손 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합니다. 보다시피 영상에 보이는 대로 하면 돼요. 근데 아마 실제로 하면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동작 4 times ABS라 그래서 4 times leg raise. 여기는 복근 전체적으로 다 이제 들어가지만 복근의 하단부가 이제 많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땅에 안 닿게 해주면 더 좋긴 한데 시선 저렇게 하늘 봐줘도 되고요. 누워서 깍지 끼고 그다음 다리 들었다 내렸다 합니다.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게 복근에는 좋은데 굉장히 부상 입기가 좋은 동작이에요. 허리 때문에. 그래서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하는 범위 내에서 자신의 가동 범위 안에서 실시를 합니다. 이건 실제로 해보면 다리를 들 때 허리가 어떻게 들리고 내려가고 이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게 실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leg through crunch하고 4 times ABS를 했죠. 그러면 또 30초를 쉬는 거예요. 두 개의 동작당 30초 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 쉬었죠? 그러면 unreaching crunch, 닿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도 역시 복근의 상단부를 자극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다른 부분도 다 자극이 돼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상단부가 많이 자극이 된다. 복근 운동할 때 항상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머리가 땅에 닿지 않고, 그리고 허벅지가 팔이 허벅지에 닿을 듯 말 듯, 그리고 팔을 올려서 무릎 정도까지 거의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올라가 줍니다. 알겠죠? 넘어갑니다. 자, 여섯 번째 동작은 크런치입니다. 누운 상태로 다리를 쭉 이제 펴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다 전면부 거의 전체를 자극을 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역시 상단부가 많이 먹습니다. 주의사항은 자세가 어려울 수 있는데 쫙 누워있다가, 그리고 머리는 땅에 닿지 말고 가급적 발끝에, 내 발끝을 보면서 그걸 내 두 손으로 찍겠다, 닿아보겠다, 다리라도 닿겠다, 그 느낌으로 해보세요. 아마 다리 쪽에만 그냥 닿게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Unreaching crunch랑 leg up touch crunch를 했으니까 또 30초 쉬는 겁니다. 마지막 휴식이에요. 다 쉬었으면 넘어갑니다. Cross arm crunch가 이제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 말 그대로 팔을 양쪽으로 교차시켜서 가슴 위에 포개는 겁니다. 기본 자세 하고 양팔 포개고 그 다음에 상복부를 다시 자극을 해주는 겁니다. 이것도 20회. 주의사항은 역시 뒤통수가 땅에 닿지 않는 게 있겠죠. 그런데 아마 이쯤 오면 여러분들은 느낄 겁니다. 아, 내가 지금 복근 운동을 하는 게 아니구나. 나 지금 목 운동을 하고 있구나 라고 느끼는 학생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은 복근이 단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목에 자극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 20회 했으면 이제 마지막 동작 대망의 더블 크런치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더블 크런치. 자, 보기만 해도 힘들어 보이죠? 이거는 거의 복근, 이제 상복근 포함해서 거의 전면부를 다 타격을 해준다고 보면 되는데, 여러분들 근데 이 동작 하다가 허리를 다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균형도 잘 안 맞을 거고, 그러면 복근에 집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팔을 땅에다가 짚고 하세요. 조금 이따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텐데, 영상으로 이제 보여줄 때 저도 땅에다 짚고 그냥 할 테니까 20회씩만 해서 이렇게 동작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질문 있으면 당연히 질문 게시판을 언제든 활용을 해주세요. 자, 오늘의 미션. 이제 이게 1강이었죠? 2강 영상 보고 선생님이랑 같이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가장 자극이 강했던 복근 운동 한 가지를 언급하면서 또 이번에 했던 이 복근 운동을 해본 소감에 대해서 댓글을 남기는 것을 오늘의 미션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이상!